네, 어, 작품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신데요. 어, 우리 학교, 우리 학과에 그리고 내세우고 싶은 자랑거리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체계적인 실습도뿐만 아니라 일단 저희 학교에서 좀 카빙이라는 분야가 사실 조금 주변에서는 배우기 조금 힘들고 비싼 가격에 이제 수업을 듣는 경우가 많은데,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카빙 동아리라는 동아리가 따로 자체적으로 운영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또 교수님께서 카빙을 해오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또 전문적으로 수업이 또 카빙 수업이 따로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네, 소개 감사드립니다.